그러면 빠르게 게임을 하러 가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2인용 게임이지만 혼자 합니다. 이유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슬픈 사실이 숨겨져 있으니까요. 오늘의 게임 레디 액션이라고 하는, 이렇게 이제 한 명은 키보드로 조종하고 한 명은 마우스를 조종하는 게임이지만 저는 두 개를 동시에 할 거기 때문에 많이 오작동과 오류를 범할 예정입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게임 플레이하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일단 바로 가보죠. 이 게임이 왜 둘이서 동시에 하는 게임이냐? 우클릭으로 전화를 받고 이렇게 마우스로는 이렇게 카메라를 조종할 수 있는데 느낌이 아마 이 제가 있는 이 캐릭터를 벗어나면 안 되는 것 같죠. 아무래도 이렇게 캐릭터를 벗어나면 안 되는 것 같고, 아마 그러면 혼자서 하는 편이 좀 더 쉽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쵸? 아닌가? 어씨, 오히려 더 빡셀지도요? 잠깐만. 야, 잠깐만. 아니, 마우스를 그저 올릴라 했을 뿐, 마우스가 너무 빨라가지고 마우스를 그저 올리고 싶었을 뿐인데, 여기서 이제 오른쪽 점프. 오케이, 잘 따라가야 된다 마우스. 자, D를 누르고 점프, 스페이스바 점프, 점프, 점프. 맞다, 오른쪽도 같이 따라가야 되는 거였지? 맞네. 이 게임 쉽지 않구만. 점프. 적응할 때까지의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해 보이죠? 아니, 근데 나는 왜 오른쪽 위로 안 가지는 거야? 아니, 왜? 왜 안 되는 거지? 자, 근데 일단 이 조작법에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붙었다가 왼쪽, 붙었다가 점프, 점프. 그러니까 아니 뭐지? 약간 뇌에 오류가 일어나기 시작. 아니 벌써부터 뇌에 오류가 일어난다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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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휴. 다 뭔가 뭐지? 점프. 뭐지? 점프, 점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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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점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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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점프. 그러니까 점프해서 점프, 점프, 점프. 그래서 여기서 이제 놓지 말고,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아니 뭐지? 약간 내가 알던 방식의 그 점프와는 좀 거리가 먼 거. 여기서 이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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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거 어디야? 아니 뭐야? 무조건 오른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아니 뭐죠? 아니 이 게임 좀 많이 어렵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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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래서 왼쪽에 한번 붙었다가 오른쪽으로 점프. 응? 뭐지?
점프. 오케이, 좋습니다. 다행이다. 휴. 아니, 벽타. 어씨. 아니, 근데 벌써 헬기 보스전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미사일을 쏘는데 피해주고. 영화를 이렇게 리얼리티하게 찍어도 되는 거 맞아요? 이렇게 리얼해도 되나? 영화 찍는 게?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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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로 이제 들어가. 좋습니다. 해서 어떻게 쏠 건데? 좌클릭을 누르면 슬로우 모션으로 진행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러니까 지금 내가 다음, 그러니까 이 총알을, 아! 들이맞다! 그러니까 이 총알을, 오케이. 머리에서 빗나갔고 지나갈게요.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만. 내 왼손과 오른손이 격렬하게 싸우고 있는데? 점프해서 피해주고, 이 자식이. 잠깐만. 아니, 점프해서 피해주고 다음 그냥 바로 가면 되고. 그렇게 또 어렵진 않은데. 해서 오는 얘 점프로 뛰어 넘어주. 해서 오는 얘 점프로 뛰어 넘어주고. 오케이. 뭐 정작 총을 쏘진 않네요. 헬기다. 하이언. 아, 아니 잠깐만. 아니, 약간 위쪽을 바라보면서 가야 되네 이렇게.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안 좋았어. 어떤 느낌으로 가야 되지? 위에서 날라오는 걸 피하기 위해선 뭐지? 그냥 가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쵸? 아닌가? 아, 아래로 가는 게 아닌가? 아래로 왼쪽으로 가는 건가 본데요? 응, 아닌데. 에, 어디로 가는 거냐? 이렇게 화면이 갑자기 길어진 데는 이유가, 이렇게 화면이 갑자기 길어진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오른쪽 갔다가 죽네? 아, 약간 이런 느낌인가? 아, 오! 으짜! 저 혹시 어디로 가야 돼요? 그래서? 저 혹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에, 뭐야? 뭐야 이건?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 아래로 가야 된다. 아마도? 저기에 부딪히면 그냥 아래로 쭉 떨어져야 되나 이렇게? 아, 아래로 부딪히지 않게 떨어져야 되는구나. 나 왼쪽으로 피하고. 아, 근데 너무 빠른데 떨어지는 게? 잠깐만. 아, 갑판 하나씩 하나씩 밟아가면서 하면 안 돼요? 오른쪽 피해주고 왼쪽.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오른쪽으로 가봐. 그래서 왼쪽. 아니, 너무 확 떨어지는데? 잠깐만, 이게 맞아? 잠깐만, 이게 맞아? <laughs> 아니 이게, 아니 어떻게 하는데 이거? 잠깐만. 아, 저 왼쪽으로 떨어지나? 그냥? 아이 진짜. 아니 좀 더 뒤에서 바라볼 수는 없는 거야? 아, 제발! 아, 잠깐만. 아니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아니 얘가 개빨리 내려. 아니 무슨 미친놈처럼 내려가 그냥. 아, 이거 죽었다. 살려줘! <laughs> 아, 설마 벽 타야 되나 마지막에? 아, 이것도 너무 느려. 아, 처음에 너무 느렸다가 갑자기 빨라지니까 이게. 끼야토! 이게 나라는 걸 인지해야 돼. 그렇지, 이게 나야. 아니 안 되는데? 잠깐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여기? 아, 사실 그냥 굳이 그렇게 위험하게 할 필요 없이 천천히 벽을 타면서 내려간다면 뭔가 이게 좀 더 윤택한. 흑자. <laughs> 아니 대체 왜 카메라 밖에 떨어진다고 죽는 거야? 이럴 수 없어. 나 내 왼손과 오른손이 별로 친하지 않은데 이 친구들이. 아니 뭐에 맞은 거지? 방금 갑판 먼지 한번 냄새 맡은 것 같은데 먼지 맡았다고 혹시. 오케이. 아, 오케이. 여기는 맞으면 죽고. 에헤이. 아, 저기 그러지 맙시다. 그래서 이제 오른쪽으로 뛰어서. 아, 이게 아닌가? 마지막엔 결국 오른쪽을 부딪혀야 오른쪽에 있는 벽을 타야 되는 건가?
아, 이게 아닌가? 아, 이게 아닌가? 근데 오히려 슬로우 하니까 약간 더 내 움직임에 있어서 약간 빠름과 느림이 약간 그 느낌을 약간 못 느낀다고 해야 될까요? 근데 이건 해야 되지. 제발! 딱! 아니 왜? 아니 어디 부딪혀야 되는 건데? 아니 누가 안전장비 없이 이런 데 뛰어내려요. 아무리 영화를 기가 막히게 찍는다고 해도 임마. 아, 아닌가? 이 느낌이 아닌가? 근데 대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가 모르겠으니까 약간 그게 잘 모르겠네. 아니 근데 지금 벽을 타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시간초가 나에게 슬로우가 5초라는 시간밖에 없는데 너무 적은 거 아닙니까? 조금만 더 줘. 어! 됐나? 됐나? 됐다 됐다 됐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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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거 씨발 어쩌라고. 어떡하라고. 왼쪽에 설마 쓰레기통 같은 데에 들어가야 되는 건가? 아, 그런 느낌인가 본. 아, 이런 뭐 개 같은 점프력이 높아서 문제인 거야? 제발. 아, 잠깐만. 자, 팔을 걷어볼까? 조금 진지한 자세로 이 게임에 임해야겠는걸? 이런 씨, 이런 개 같은. 오케이. 어! 어! 다행이다. 아, 천천히 내려와서 들어가야 되는구나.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아, 오케이, NG, NG. 어? 안녕하세요? 오케이. 안녕. 이런 개 같은. 안녕하세요. 점프 뛰고. 오케이, 한 번 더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다시. 점프, 점프. 여기가 아니야? 아, 오케이, 왼쪽. 지렸는데 이거 진짜 인정? 아니네. 아, 자꾸 왜 매달리는 거야? 올라갈 거면 올라가든가 이 자식아. 흐짜, 흐짜. 휴. 이제 15신이야? 아! 아래로 빠지는 거다. 이건 100% 아래로 가는 거다. 아닌가? 아니, 이 녀석들이. 에. 아, 아래로 가는 게 아니었네. 오케이, 바로 달려야 돼 이건. 어? 보스전인가? 이런 지뢰라니! 갑자기 영화에 지뢰가 왜 나와? 이 영화에 대체 이 영화의 이야기는 뭐야? 갑자기 헬기한테 쫓기다가 현상수배 당하다가 바닥 곳곳엔 씨발 지뢰가 있는데 경찰은 지뢰를 안 밟지 않나 이 자식아. 오케이. 오는 거? 너 올 거잖아. 왜 오다 말아 이 자식아. 아, 이 자식이. 아니 이 자식이 가불기를 걸다니. 어, 뭐야, 지뢰 어떻게 하면 밟지? 아, 이 지뢰 바로 밟아도 안 터지는구나. 이렇게 터지는구나. 얘 죽나 혹시?
오케이 오케이. 갔다가 점프 뛰어서 피했다가 오케이 바로 가. 휴. 일단 화면이 뭔가 크다? 그럼 뭔가 불안한데? 아, 이게 헬기 보스전 그건가 보다. 이 같은 헬기 련 이라고 리뷰에 적혀있던 거. 아, 이렇게 이 새끼야. 야, 미리 저 쏴요 하고 쏴야지 이 자식아. 너 언제 쏠 건데 이 자식아. 어? 아니? 아, 약간 이 게임은 뭔가 패턴을 바로 보고 피하는 느낌보다 패턴을 외워야 되는 느낌인가 보다. 근데 외우는 거 진짜 못하는데? 근데 기억력이 전대협에 이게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말이죠. 일단 왼쪽으로 쭉 달려가가지고 화면을 넓게 펼친 다음에 점프를 해서 뭔가 모르겠지만 피해주고 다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뭔가 점프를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 드니까 점프를 한번 해주고, 그다음에 오른쪽 갔다가 넓어지면 다시 뭔가 점프를 해야 될 것만 같은 기분이 들어 점프를 다시 해주고 갔다가 뭔가 오른쪽으로 가면은 다시 점프를 해야 될 것만 같은 느낌이 아니네? 에? 이게 무슨 뭐지? 뭐지? 어쩌라는 거지? <laughs> 뭐지? 난 지금 흰색 쫄라맨 티를 입고 난 스턴트맨밖에 한 죄밖에 없어요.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대체? 왼쪽으로 뛰어서 카메라가 넓어지면은 점프로다가 피해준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오른쪽에 있다가 넓어지면은 점프로다 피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오케이, 화면 밖에서 벗어나면 안 되고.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아니 영화 촬영이란 이렇게 힘든 거구나. 영화를 보기만 했지 촬영해본 적은 없어서 잘 몰랐는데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이 녀석. 아니 근데 이 영화는 얼마나 대단한 영화길래 헬기까지 대응해가지고 이게 아이 제작비 많이 나오겠어요. 그냥 헬기 안 쓰고 자동차만 써도 되는데 왜 굳이 헬기까지 써야 됐은 이유가 있었을까요? 혹시 제가 이게 근데 굳이 이게 제가 뭐 예 그냥 저는 뭐 그냥 돈 받은 대로 뭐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긴 하는데 그냥 굳이 그래야 된다는 의문인 거죠. 두 발을 발사했다. 개새끼! 오케이, 세 발까지 했다. 화면이 일자로 넓어지면은 총알을 발사한다. 오케이 오케이. 내 몸에 입력해야 돼. 절차 기억에 넣어야 돼. 오케이. 아이언 점프로 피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갔다가 아야 잠깐만. 아, 위에 쏘는 게 어딨어요. 아니 잠깐만. 오케이. 총 쏠 땐 점프를 한 다음에 약간 지켜봐. 시간초를 다 써도 돼. 이렇게 헬기분 나오시면은 무시하고 그냥 오른쪽으로 달려가서 오른쪽에서 이제 한번 넓어지면은 점프로다가 한번 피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딱 좁혀진 다음에 너 뭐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이 자식아. 오케이 쏴보든가.
아, 진짜 쏘시는 건 좀 그냥 영화성 멘트로다가 한번 장난친 거죠. 영화니까 도발한 건데 그렇게 또 도발에 걸려드시면 어떡하나. 이거 영화 못 써요. 영화에 도발한다고 바로 도발에 걸려들면 재미도 없고 낭만도 없고 감동도 없고 그게 뭔 영화야. 미안하지 이 자식아. 총 쏠 거야? 어, 헬기 피하는 거다. 점프 피해주고 이 자식아. 그냥 그것만 나왔으면 좋겠다. 하! 오케이, 세 번? 오케이, 네 번째 무조건 총알 피하는 거다. 아, 개꿀이었는데 이번 패턴. 이 저벅임에서의 내 이 굉장히 무거운 발걸음의 소리가 들려와. 오케이, 오른쪽이 내가 보기엔 개꿀이야. 오른쪽 가. 피해주고 머리 한번 긁어주고. 다음 뭔데? 총? 총알? 하! 아니 잠깐만, 네 발이요? 아니 네 발은 무슨 그게 상식 없는 미친 발수지? 아니 총알을 얼마나 쳤쏠라고 해. 난 시간초가 5초밖에 없는데 이 자식아. 저 총알을 슬로우를 쓰지 않고 피해야 된다는 소린데 그게 말이 되나? 되니까 만들어놨겠지? 아 맞다, 두 발. 오케이 오케이. 처음에 점프를 뛰면은 위로 두 발, 아래로 한 발. 모르겠다. 나도 이젠 감으로 피해야지. 그게 뭐 외운다고 되냐? 되는 건 아니긴 하지. 쉽지 않구만. 역시 영화 촬영의 길이란. 사실 이 정도면 영화 촬영이라기보다는 그냥 내가 쫓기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사실이 생각이 들긴 하는데, 네, 일단 말을 하기 전에 일단 행동으로부터 이 뭔가 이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점점 이게 말을 하다 보니까 내 행동을 까먹는다고 해야 될까요? 제 행동을 까먹으니 뭔. 오른쪽 달려서 넓어지면 점프로다가 피해주고. 반칙! <laughs> 반칙이잖아 이거는. 아니 이런 게 어딨어요. 나 진짜 총알 한 번만 피해보자. 그럼 소원이 없겠다 진짜. 아니 다른 키가 없는데 네 발을 어떻게 피하는 거지? 다 대체? 아, 설마 그건가? 내가 오른쪽 끝에 있어서 설마 못 피하는 건가? 근데 그럴 가능성? 일리가 굉장히 있는 말입니다. 왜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쏘는데 더 이상 피할 곳이 점프밖에 없기 때문이죠. 사실 왜 오른쪽으로 가는 건 비겁한 녀석의 도망일 뿐이지 않았을까. 길어진다. 흐! 흐! 오케이, 피해주고. 너 뭐 할 건 다음 뭔데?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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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총알보다 무서운 카메라밖에 있었네. 아니 이럴 수가. 총알보다 더 무서운 게 있었네. 총은 피했지만 카메라도 같이 피해버려서 이게 오케이, 일단 총알 피하는 방법 알았다. 오른쪽에다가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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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가 다시 가운데 갔다가 왼쪽에 있다가 흐! 흐! 오케이, 카메라 같이 따라가. 오케이, 좋았어. 휴. 그리고 오른쪽 조금 있다가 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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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갑자기 지뢰 패턴이라뇨? 이건 내 레퍼토리 없었는데 이상하다? 새로운 갑자기 아니 애드리브를 하시면 어떡해요? 아니 에반데? 그것도 지뢰 애드리브라뇨. 차라리 대사를 쳐주세요. 지뢰 말고 이 자식아. 아니 애드리브 지뢰로 하는 사람은 지뢰로 하는 헬기는 또 처음 봤네. 헛! 찻! 촤! 칙! 자, 좋았다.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이 자식아. 촥! 촉! 착! 즉! 가. 뭔데? 아 이거 지뢰. 아 오케이. 헬기가 지나간 장면은 무조건 줌 아웃이 된다는 걸 인지해야 돼요. 하지만 뇌로는 인지하고 있지만 제 몸이 그걸 안 따라주는 거 어떡하겠습니까? 그리고 왼손이 먼저 움직여가지고 캐릭터만 피하고 카메라는 안 따라가니까 이게 뭔 총알! 촥! 오케이. 복명복창으로 간다. 총알! 아, 나 분명히 오른손 움직였는데? 아니 진짜 억울함. 진짜 내 왼손과 오른손이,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알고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알아야 되는데 둘 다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둘 별로 안 친한 것 같은데? 서로 악수를 별로 안 하다 보니까? 사실 악수를 할 수 없는 형태긴 해요. 왼손과 오른손은. 그쵸? 오른손은 오른손끼리 악수하고 왼손은 왼손끼리 악수하는 게 분명히 맞는 건데 이게 이치가 맞는 건데 이게 이상하다. 왼쪽 오른쪽에다가 무조건 총알이야 처음엔. 아닐 수가 없어. 그 왼쪽에다가 한 번 더 총알이지 이 자식아. 무조건이야. 했다가 그 다음에 지뢰다 이거. 아니 그러니까 지뢰와 총알이 같이 나온다면 내가 어떻게 받아쳐야 되냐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지뢰가 일단 저 있는 곳에만 깔리는 게 아니라 웬만치 다 깔리는 거 잘 모르겠는데요? 지뢰할 때 왼쪽에서 하고 밟고 가서 오른쪽까지 다 밟아야 되나? 차라리 그 편이 좀 나아 보이죠 차라리? 오케이 총알. 아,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아, 차라리 오른쪽 가가지고 그 비행기 받아치는 걸 두 번 피한 다음에 할까요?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고요. 그쵸? 이걸로 두 턴을 빼는 거죠? 나 갑자기 왜 죽은 거지? 아니 화면이 좁아지면서 뒤지는 건 이게 뭔 상황이에요 대체? 아니 이건 내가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지? <laughs> 아니 화면이 지 마음대로 좁아져서 죽어버리는데 어떡해! 한 턴을 빼고 무조건 두 턴 빼. 이게 맞아. 이상하다. 이거 총알이다. 오! 알았지만 카메라 밖으로 벗어나는 거는 그건 예상이 없었고. 오케이. 자, 헬기가 그런 리뷰가 달린 이유를 알겠네. 좀 많이 같긴 하네. 무조건 카메라로 내 중심을 고정시켜. 카메라로 날 중심으로 고정시켜. 노래가 이런 노래가 나와도 되는 게 맞아? 아니 노래가 이런 노래가 나와도 되는 게 맞아?
하! 어? 오케이, 피했고. 하! 날 피했고, 오케이. 자, 몇 번을 피해야지 과연 이 패턴, 이걸 파괴할 수 있을까 내가? 하! 피했고. 좋았어. 아, 지뢰다, 지뢰다, 지뢰다. 이거 지뢰다. 총 알은 개새끼야. 좀 그 시기잖아. 피할 수 있을까? 총알! 아, 조금만 더 하면 됐는데 진짜. 하, 진짜 조금만 하면 됐는데 진짜 조금만. 아닌가? 사실 근데 뭐 어디서 끝난지 잘 몰라가지고 끝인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나와 이 자식아. 일단 알겠는 건 오른쪽 한 중간쯤에서 피하는 게 총알도 피할 수 있고 이 몸통 박치기도 몸통 박치기 패턴도 좀 나오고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좀 맛있지 않나 라는 생각입니다. 노래도 왜 이렇게 신난 거야 이 게임? 근데 지금까지 굉장히 좋아. 오케이, 굉장히 좋아. 총알 피해. 네 발 피하고 몸통 박치기 피해주고. 오케이, 다음 뭔데? 총알 피해줘. 절대 카메라에서 날 벗어나게 하지마. 지뢰다. 네 발 피해주고. 다음 뭔데? 지뢰다, 지뢰다. 또 지뢰야? 그만. 이거 아! 진짜 이 헬기. 이 개새끼야. 아니 카메라가 지 마음대로 조정되니까. 잠깐만 리뷰 한번 더 읽어봐. 헬스 보스전 너무 역겨워서 그만둠. 헬기 공략 1페이지 총알 4번 와리가리로 피한 다음에 지뢰 떨어뜨리면 밟아서 작동시킨 다음에 오른쪽 끝으로 이동해서 헬기 오는 타이밍에 점프를 한 다음에 총알 7번 연속 발사하는 거, 헬기 왼쪽 오른쪽. 자, 오늘 한 게임 레디 액션이라고 하는 게임이었으니까 재밌었죠? 저도 참 재밌었는데 말이죠. 저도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아니 이분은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니 무슨 페이지 3까지 있어요? 아니 그건 좀. 아니 그리고 나 아까 몸통 박치기 한 3번 연속으로 하던데 그건 뭐지? 그거는 약간 그 페이지 공략이 정해져 있지 않은 건가? 아, 그러니까 총알 4번 와리가리로 피하고 지뢰 떨어지면 밟아서 작동시키면서 오른쪽 끝까지 이동하고 헬기 온 타이밍에 점프를 하는 게 1페이지고, 그 다음에 총알 7번 연속으로 발사하는 거가 그 패턴이 있고, 헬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달려가면서 회피하면서 지뢰 있고 작동되면 밟지 말고 점프해서 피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거랑 헬기 몸통 박치기 2번 있고 연속 점프 2번으로 회피를 해야 된다. 총알 7번 발사, 7번 2번 발사, 왼쪽으로 달리고 바로 오른쪽, 이렇게 개 같은 거. 오늘의 게임 재밌었습니다. 헬기 패턴 고정 아닌 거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거냐? <laughs> 제작진님 어디 살아요? <laughs> 배경 찍지 말고 날 찍으라고 형. 게임은 굉장히 재밌었지만 제 왼손과 오른손이 굉장히 싸우게 만드는 그런 레디 액션이라고 하는 액션 게임이라고 하는 게 맞나요? 하여튼 뭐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